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STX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자, STX. 자, 오늘 0%에서 무려 21%까지 지금 연속 3일 연속해가지고 계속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자, 저점 대비해가지고 얼마 올랐습니까? 자, 요날부터 무려 3일 만에 60%라는 어마어마한 폭등 상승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그만큼 매물대가 가벼워졌고 폭발적인 시세가 붙고 있다. 자, 왜 그럴까? 우선 회사 자체에 대해서 말해 뭐합니까? 2차전지 원자재 확보를 위해서 인적 분할까지 단행한 회사예요. 그 시가총액도 굉장히 낮아졌고 이제 굉장히 가벼워졌습니다. 가벼워졌고 사업 목표는 확실하고, 그런데 차트는 저점이다? 그럼 수급만 들어온다면 날아갈 수밖에 없겠죠. 특히나 재료적인 측면으로 당분간 뭐가 있습니까? 바로 12월 발등에 불 떨어진 것, 흑연 확보가 있잖아요. 흑연. 자, 지금 중국이 미국하고 상대로 싸우면서 원자재를 무기로 하고 있죠. 특히나 거기에 있어서 이제 흑연, 음극재로 쓰이는 2차전지 음극재로 쓰이는 흑연을 수출 통제해버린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가 흑연 관련해서 중국 의존도가 몇 퍼센트다? 무려 97%다. 그래서 STX 같은 경우는 미리 7, 8월 달에 전부 다 아프리카산 흑연 수급에 있어서 어마어마하게 총력을 기울이고 있었는데요. 한번 뉴스 한번 간단히 보시면, 다음 달부터 시작되는 중국 흑연 수출 통제를 앞두고 국내 종합상사들이 비중국산 흑연 구하기 위해서 아프리카 공략에 나섰다라는 거죠. 특히나 STX 같은 경우는요, 내년 초부터 바로 모잠비크 광산에서 흑연 판매도 시작하게 되고요. 바로 내년 초 생산인 만큼 중국 통제에 적극적으로 대응 잘할 수 있겠죠. 보통 흑연 같은 경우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음극재 생산에 필수잖아요. 그런데 보통 배터리 하나당 50에서 100kg 어마어마하게 많이 필요합니다. 리튬의 2배에 해당하는 양이죠. 그런데 중국 의존도 몇 퍼센트? 97%. 그리고 또 IRA 법상 비중국 흑연을 사용해야지만 보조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안 그래도 준비하던 찰나에 조금 더 가속도가 붙은 것 뿐입니다. 그래서 너무나 좋은 호재 있고 뉴스 있고 회사 자체에서도 열심히 사업을 잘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급만 붙는다면 계속 올라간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 주가 하락할 때, 많은 분들이 너무나도 실망을 많이 하시고 힘들어 하시더란 이 말이죠. 제가 말씀드린 부분, 이 라인들 보이시나요? 전부 다 미리 다 그어드렸고, 이 라인들이 어떤 라인들이냐, 바로 전고점, 바로 전에 이러한 어마어마한 폭등 있기 전에 있던 그 라인들입니다. 그 라인 때 요 구간들 제가 어떤 구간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세력의 구간이다. 세력의 구간이고, 자, 요때 상승해주고 상승해주고 2차전지 때문에 오른 건 맞는데, 자, 이 이후부터의 상승은 어떤 상승이다? 인적분할 기대로 인해가지고 또 과매수된 구간이다. 과매수. 즉, 광결인 구간이기 때문에 회사가 나오게 되면 기본적으로 당연히 처음에 있던 세력의 구간으로 들어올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심지어 유상증자 발표 때문에 갭까지 나왔어요. 갭 하락이 나오면 이제 제 구독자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갭은 어떤다? 메꿔진다. 갭은 메꿔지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구간이고, 밑에서 물량 잘 모아간다면 이런 갭 구간까지 큰 수익 거둘 수 있다라고 해서 제가 지난번 말씀드렸어요. 그죠? 자, 수익 나신 분들 축하드리고, 자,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떻게 될 것인가, 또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할 텐데, 자, 수급 분석 한번 보면서 말씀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보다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액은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지금 줄기차게 사 모으고 있습니다. 즉, 개인 창구 통해 가지고 세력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그때를 통해서 외국인 쪽에서 계속 매도를 하고 있고요. 자, 사실 STX 같은 경우도 너무나 좋은 회사고 너무나 좋은 주식은 맞는데 기본적으로 세력이 테마를 이용해서 많이 왔다 갔다 해요. 그래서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를 이용해 가지고 차트를 많이 조정한다. 매물대도 조정하고. 그런데 오늘 조금 유의미하게 봐야 될 점은 기타 법인 쪽에서도 좀 매수가 들어왔다는 얘기죠. 그 말은 즉슨 무엇이다? 고점대에서 물량 한번 매집하고 저점대 다시 매집하고, 자, 저점을 좀씩 올리면서 매물대를 소화해주겠다는 강력한 의지로 보여지거든요. 상승 동력은 충분하다. 또 12월에 재료 뉴스도 있잖아요. 그죠? 실질적으로 통제가 된다고 하면 그때 다시 한번 이슈 불러일으키면서 날아갈 재료가 확실하다는 거죠. 수급만 있으면 되는 건데, 자, 앞에 이런 매물대 너무 많아버리면 상승하는데 힘드니까 지금 미리 매물대 소화시켜주면서 정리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 구간에서 바로 따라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지금은 어떤 작업이냐면 기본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를 한번 소화시켜주는 작업이에요. 그래서 앞에 함부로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눌릴 때, 눌릴 때 철저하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안 그러면 또 이렇게 만들어준 다음에 자칫 갭 띄워준 다음에 이렇게 갭 띄워주고 밀어버린 경우가 너무 허다하다는 거예요. 세력의 특성상. 그죠? 그리고 위아래 흡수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눌린 구간 잘 대응한다면 남은 11월 그리고 12월 달도 우리에게 큰 수익 줄 좋은 종목인데요. 자, 그런 STX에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끼 전부 분석해가지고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